안녕하세요. 파디김쌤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톡의 스와이프 답장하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채팅방이나 단톡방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카오톡을 실행합니다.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. 전체 설정을 눌러줍니다. 중간에 보이시는 채팅을 눌러주세요. 아래로 내리셨을 때 스와이프로 답장하기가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다면 활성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스와이프로 답장하기를 활성화시켜주세요. 뒤로 가신 후 채팅방에 들어갔을 때 왼쪽으로 화면을 미실 경우 이렇게 답장 쓰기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. 내가 원하는 글에 대한 답장을 수시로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카카오톡의 스와이프 답장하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많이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